아따, 오전 10시 34분입니다. 오늘은 비가 온다고는 예보를 보고 새벽에 <coughs> 유튜브 업로드 준비를 해놓고 한숨 자다가 못 나가버렸대. 비도 안 오는데 지금 흐리기만 하는데. 야, 오늘은 제가 뭔 얘기를 업로드 해놨다가 날려버렸는데, 이 특수부대 출신이라는 뭔 도대체 이 특수부대 소리를 나 그렇게 많이 그 사람한테 많이 들었는데, 특수부대가 뭔 소리야? <laughs> 나는 공병으로 있었는데 세상에 특수부대 나왔다는 놈이 알코올 중독자가 돼가지고 지금 그 폐인처럼 우리 저 교회에 나오는 사람이 하나 있는데, 이 사람을 보니까 몇 년 전에 그쪽 교회에 가서 알게 됐는데, 보니까 그때도 이미 알코올 중독자인데 이번 몇 년 만에 오랜만에 다시 와서 보니까 완전히 그 폐인 수준, 그 오래 오래 살기가 힘들 것 같은 그런 느낌이 오더라고. 근데 이 사람을 보니까 그 어떤 사연으로 그랬는지 원래 천주교를 다녔다는데 그 술을 이제 가까이 되고 술을 가까이 하게 된 그 배경이 10만이 삼을 캐러 다니다가, 이 삼 캐러 다니는 사람은 뭐야, 그 저 산속에 가서 막 일주일간 열흘간씩 텐트를 치고 자고 그러다 보니까 그 맨정신으로 그렇게 못 하겠지. 그러니까 거기서 술을 먹기 시작해가지고 그렇게 됐는데, 지금은 보니까 저번 주일에 어떤 행동을 하냐면, 경찰이 이제 그 요의 주요 인물로 어디에 사냐면 지금도 그 이렇게 주거 이런 집 속에 들어가 사는 게 아니고 그 어떤 아는 장로님의 옆에 농장의 옆에 산 쪽에다 그 텐트를 지고 그렇게 사니, 날씨는 이렇게 변하고 그 생활을 몇 년째 저렇게 해오니 어떻게 되겠어. 그러니까 술만 퍼먹고 그러더니, 저번 주 보니까 완전히 그 폐인이 가까워졌는데, 보니까 눈동자가 돌아가 있고 목사님 설교를 하는데 그냥 엎드려 있으면서 이 기침이 나오는데 아내가 그냥 그 썩어서 나오는 그런 기침. 또 이제 설교가 끝나고 밥 먹을 때가 됐는데, 아니님이 교회에서 술을 먹겠다는 거야. 그러니까 목사님 사모님 안타까우니까 이제 밥을 먹게 하려고 밥을 먹지를 못하는 거예요. 보니까 술만 먹고 살아가지고 진수성찬 있는데도 밥을 못 먹는 거예요. 몸이 밥을 이렇게 받아들이지를 못하는 상태예요.
야, 그래가지고 이제 목사님 사모님 안타까우니까 5,000원짜리를 주셔서 소주를 한 병을 사오더니, 두 옵짜리를 사오더니 술을 먹어야 밥을 먹는다는 거예요. 그래서 보니까 술이 와도 밥을 먹지를 못하고 지가 사오더니 홀짝홀짝 소주를 그렇게 먹으면서 특수부대 출신이, 그러니까 이제 경찰이 끌어다가 그 알코올 거기에 갖다 집어넣는데 거기서 탈출을 했다고. 또 탈출을 한 것이 특수부대 출신의 그 탈출법을 <laughs> 이용해서 너무 도저히 탈출 못하는 걸 탈출했다고 자랑을 하더라고. 특수부대 출신이 이렇게 세상을 저렇게 절제 없이 살면 저꼴 되는 겁니다. 어? 미국의 그 홈리스 프로그램을 봐도 특수부대 출신이 홈리스가 된 사례가 종종 나오거든. 특수부대가 중요한 게 아니라 지금이 중요한 거기 때문에 특수부대는 제쳐놓고 그 정신으로 거기서 뭘 배운 게 있었을 텐데 그걸 삶에 적응하고 삶을 절도 있게, 어? 콜링을 알고 purpose를 알고 살아야지 저꼴됩니다. 저 오래 못 살게 생겼더라고. 안타까운 일이지만 참 세상은 교과서입니다. 학교에서 공부하는 거 이거 아무것도 아니지. 세상에는 모든 것이 나한테 교훈으로 다가오는 겁니다.